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람으로 돌아온 웅남 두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켄지님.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신을 하네요.
뭘 오래간만입니까? 한, 한 해봐야 해봐야 한 이 회 전이나 그렇죠.
아, 이틀 만이네요. <laughs>
예? 자, 오늘 한번 네, 두돌님과 함께 오랜만에 럭키 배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아, 뭐 한 번은 이기셨나 이거?
아니, 뭐, 그때 뭐, 일 승 정도는 거뒀, 거뒀지.
아, 일 승, 그, 그니까 세 판 중에 세 판 중에 일 승이요?
일 라운드. 예, 예.
아이, 뭐, 네, 그거 가지고 무슨.
그 정도면 뭐 선전했다고 봐도 뭐.
에이. 아, 추천창 보입니까? 아, 잠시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자, 바로 네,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 첫 번째 열매는 사 번이고요. 오!
어?
오, 마젤란? 오, 잠깐, 마젤란을 되게 안 썼었는데 마젤란 한번 써볼만 하죠.
마젤란.
왠지 오늘 웬만한 거 안 뜨면 마젤란을 쓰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드네요. 자, 두 번째. 오, 십 번. 십 번이면은 후지토라.
어? 아니?
후지토라네요. 오, 후지토라라. 근데 후지, 후지토라 요즘 좀 많이 나와가지고 약간 네, 뭐 괜찮네요. 자, 마지막 능력은요. 이 번. 아, 아오키지.
와, 웃기지.
이거 뭐 거의 대장급 능력이 두 개에다가 어, 다 뭐 해군에 관련된 그런 능력이네요. 자, 그러면은 자, 이어서 두돌림 거 먼저 뽑-, 아, 두돌림 거 뽑겠습니다. 갑시다. 자, 첫 번째는요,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 번이 프랑키니깐요.
십일 번.
마르코네요. 불사조 마르코.
어, 마르코 좋아요. 네.
네, 첫 번째 마르코고요. 자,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는 과연 칠 번. 어, 가데넬이요.
칠 번? 어? 어, 그거 좋아, 좋아요.
자, 에넬이고요. 그 다음, 자, 마지막. 자, 과연. 어, 이십구 번. 네, 징베입니다. 징베, 마르코, 어, 저 뭐죠? 아, 가데넬.
이, 가데네.
이렇게 세 개네요. 네.
음. 징베하고 엔엘엘 써봤으니까.
뭐 안 써보셨죠, 그러면은?
아, 마르코 안 써봤는데.
마르코 남으셨네요. 오, 마르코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마르코가 약간 좀, 어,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 약간 활용도에 따라 진짜, 네, 어떻게 써지는 거에 좀 다르죠.
어, 마르코가 그 나는 거밖에 없죠?
나는 건데 변신하면은 그 황금사과 효과 있습니다. 약간 그 체력 차는 거. 근데 거기 황금사과까지 먹으면은 네, 엄청난 체력 회복 능력이 생기겠죠.
아이,
어, 제가 옛날에 그 한때 마르코로 검은 수염을 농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솔깃한데? 날 수 있으니까. 아이, 그 뭐 마르코 하지 뭐. 마르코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저는 그러면은 어, 오늘 나는 뭐를 해야 될까? 음흠. 내가 오늘 잠깐만, 아오키지, 후지토라, 마젤란이었죠. 저 오늘 그러면은 어, 마젤란 쓰겠습니다. 이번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이번 시즌에 마젤란이 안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마젤란 한번 여러분들 마젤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럭키 배틀에서. 자, 어, 아, 뭐야, 행운의 박스인 줄 알았는데 불행의 박스 다섯 개. 어이구야.
나는 과연 꽉? 아니, 나 또 꽝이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괜찮아.
나 모르고 두 세트 꺼냈네. 삼, 사, 오. 됐어. 자, 갑시다. 자, 오늘은 과연 어떤 보석들이 나를 뽑아줄지. 아, 나를 왜 뽑아? 내가 뽑아야지. 저 오늘 능력 마젤란입니다, 여러분들. 마젤란 대 마르코. 마젤란 대 마르코입니다. 어휴, 뭐야. 위더. 슉.
아, 원래 처음이 중요하다 했어. 처음.
뭐야, 어, 뭐야?
뭐야?
아니!
튕겼어.
어? 왜 튕겨?
그럼 다시, 다시 들어가.
자, 브레인박스에서 다이아몬드가 떴어요. 이게 튕김의 원인일까요? 엄청나군요. 호잇! 자, 코인 넣고요. 아! 깍! 오, 살았다. 어, 근데 어, 아! 아! 오, 살았다. 오, 호잇! 오, 위더. 어, 잠깐 이제 모습을, 예, 보였네요. 오우, 뭐야 이거. 두돌림?
네, 지금 들어갑니다.
예, 빨리빨리 좀 응급처치 좀 하세요. 튕기면 그냥 마크부터 끄세요, 그냥.
아, 마크부터 꺼야 될 것 같아요. 네, 껐다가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원래 꺼야 됩니다. 아니, 이분 one day two day 하시네.
아니,
켄지님 처리하세요.
아니,
안 되겠네. 아니, 마크가 튕기면은, 네, 마크부터 끄는 게 정상입니다. 다시 들어간다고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어, 이건 바로 부르주아 세트.
아, 금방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걸 입고 까면은, 아, 역시 자, 여기 까서 나온 우물에서 넣으면은 감자가 나오네요. 예, 감자 다이아죠, 여러분들. 거의 한 반 세트 효과가 있는 이 감자 아주 좋죠. 자, 어우씨, 레인보우 양.
안 되겠다. 빨리 가서 후다닥 까고, 어, 후다닥 이겨줘야겠다.
자, 티엔티 뭐 후다닥 이겨줘요? 약간 좀 건방지시군요.
하. 오케이, 염원을 담아.
어! 야, 염력!
딱!
봤죠, 여러분들?
뭐야? 아, 잠깐만. 아! 오!
어? 이거는
받았다.
이거는 이제 누구에게 부어주고 싶을 법한 그런 간장?
빰빰. 오, 내 눈에 별! 아, 아, 뭐야? 아, 아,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 아, 뭐야, 이거?
아, 사초리가 아니라니. 아, 그냥 막대기야.
오! 아유, 아, 멀미나. 아야, 잠깐만, 이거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하잇!
어떻게 가라고, 이거?
아이, 뭐 그럼 죽으셔야죠.
아, 아, 아.
<laughs> 세계 밖으로 떨어지셨네.
아, 네.
호잇! 아! 아! 예이!
어허.
어.
아.
에이, 동물, 동물이래. 이 거미들.
아, 잠깐만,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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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디 있으시죠?
아이.
이분 어디 가셨대?
여기, 여기.
예?
Hi.
왜 안 보여? 아, 여기 있네.
아니.
와!
어, 내 눈에 별 또?
하잇!
뭐요?
오.
네더의 떠요 자꾸? 오케이, 럭키 소드 개꿀. 화염 붙어있다.
어, 나 잠깐만. 아, 야, 아니, 아니 이거 왜 안 깨져? 아니 안 깨져. 아니.
고기. 아, 뭐야. 아니 뭐 바싹 구워지셨네.
아니.
어, 아 잠깐만, 나 왜 이래? 이러면 안, 어 그렇지. 여기 딱 뜨면은 여기서 다이아가?
오, 고기, 고기, 고기.
아니 유타가 나오네? 이럴 수가. 어, 흑요석! 다이아죠.
오, 엔더 포탈.
와, 흑요석이 진짜 비싸요. 흑요석을 무시하면 안됩니다. 환전할 때 진짜 흑요석이 다이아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깍!
아니 오늘 왜 이래 나한테 오늘 사람들이. 아, 운이 없구만.
네더의 별 두 개 드셨다며요 아까.
아, 자꾸 모르겠어. 아, 아, 아. 어? 아, 여기서
아, 럭키 방어구. 어, 나 왜 이래. 나 오늘 다이아 한 줄 정도는 떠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안 뜨는데 여러분들?
과연
나! 어!
코인.
어, 진짜 안 나오는데 나 이거 어떡하지?
오, 오, 티엔티?
안 되겠다. 내가 잘 나오는 부금을 틀어야겠어. 하잇!
어, 좋다.
아, 이게 아니야. 하잇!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처음 봐. 미니밥, 미니밥. <laughs> 미니밥.
미니밥.
어, 미니밥이다.
아, 아!
아야야. 어이, 밥 역시 밥 혈통 엄청 강력하구만. 왜 이래? 야 진짜 나 오늘 개 십, 완전 거진데? 이게 뭐야?
아니, 안녕하세요.
핵거지야? 아이 왜 이래?
아, 아, 잠깐만, creeper, creeper. 아!
안 되겠어. 어디에 뭐 먹을 게 없나?
이미 먹을 건 내가 다 처리해놨지. 응.
아 잠깐만, 진짜 안 나오는데 이러면은?
자.
어?
어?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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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평화로.
어어.
어.
아 제발 제발!
잠깐만, 드래곤알?
그렇지! 아 제발 막판 스퍼트 가자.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역시 다시 이 부금을. 끝나지 않았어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죠? 그렇지! 흑요석 끝나지 않았어. 그렇지! 와, 연속 다이아. 오, 저의 클래스가 나오는 부분 아닙니까?
됐다.
자 가자 제발. 아 그렇지, 이거라도 뭐 어디야. 좀 이따 이거라도 써야지. 어 일단 금. 어?
황금 사과!
알?
와!
알이 어딨어? 어이! 어디?
아니,
아니잖아 이거 석탄인데? 그런 게 어딨어?
이게 먹었죠? 햇.
하잇! 아 다이아 투구. 아 제발 마지막!
어, 티엔티 그래, 하나로 먹어.
마지막!
음, 음.
핫! 아, 아 개망.
아, 오늘 축하야.
아 드래곤 알 드, 드셨대요. 예. 안 먹었, 안 먹었을 리가 없지. <clears throat> 아 뭐야, 나 진짜 오늘 핵거지인데?
아! 아, 오늘 그래, 평탄했다. 그래, 평탈, 평탈.
아 큰일났네. 보자. 일단 환전을 해볼까나.
뭐 여긴 이게 끝인가? 어, 안돼 안돼, 제발. 어, 흑요석이 많아서, 어? 흑요석 캐리 나오네요 이거. 흑요석 때문에 여러분들 좀 괜찮네. 이 정도면은 뭐 그래도, 아, 없네. <laughs> 아, 예. 세 세트? 세 세트 오십 개?
오, 오, 안돼, 안돼.
오!
아, 아니, 아니 이 사람이.
아이, 아이 뭐 들어온 거 없는데요?
아, 그래?
예.
아,
됐다 됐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사보 전용 무기가 있기 때문에 파이프를 들고요. 제 능력을 좀 꺼내와야겠죠 일단은. 어디 있지?
아, 이게 좋구만.
아이, 파, 뭐야. 어? 아, 맞다. 아, 아, 잠깐만. 네더앱에 안 써도 되잖아. 저거 왜 팔고 있지? 아, 이거 지급이구나 얘는. 아, 이거.
<clears throat> 우리 한번 무기를 사러 가볼까? 응.
아, 맞다. 나 사보 아니지. 맞다. 아, 잠깐만. 나 마젤란이구나. 아, 스킨이 사보여가지고. <laughs> 아, 무긴 이거 써야겠다.
네, 아버지의 무기를 한번 깨러 가볼까?
헷갈렸어. <laughs> 스킨 때문에 헷갈렸어.
아버지. 아버지.
<laughs> 스킨을 계속 바로 바라보고 있었는데 사보가 쓰고 싶었나봐. <laughs> 아, 야, 잠깐만. 이거 하나, 둘, 셋, 넷.
그래, 오늘은 메이스다. 아, 메이스.
하나, 둘, 셋, 넷. 이거 쓰면은 잠깐만, 황금사과 한 두 개 정도 살 수 있나? 하나, 둘, 셋, 넷. 아, 두 개 살 수 있네 진짜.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사젤라는 뭐 쉽게 볼 수 없는, 네. 저도 마젤란을 별로 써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보긴 있는데.
오늘 충분하구만.
히드라, 이게 공격이죠. 이게 메이고와 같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발판, 그 독 걸리는 거. 이게 이제 변신하는 거죠. 음, 됐어. 갑시다.
오케이.
아, 뭐 들어오시죠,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마르코 열매 좀 먹어놓고.
좋았어. <clears throat> 자, 전장은 옥상에 그 신맵으로 오세요. 보라색깔 점토.
야,
내가 알기로는 여기 들어가면은 발판 이상해가지고 역시 여기 이상한 데서 떨어질 줄 알았어 내가.
좋았어. 자, 오, 아니 왜 튕겼어?
아, 뭐야?
님 변신하셨죠?
변신 안 했는데.
뭐야, 이거 변신한 것 같은데 능력 먹지 않았어요 방금?
먹었습니다.
먹으면 변신돼요. 아, 이분, 이분 개똥컴이시네.
아, 그래요?
아니 무슨 열매 먹으니까 튕겨.
아니,
아니 이거 뭐 거의 옛날에 캔통컴이랑 비슷하네 이거.
아니 이러지 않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켄지님?
아, 뭐 저보다 더하죠.
아니 뭐 그러네요 좀.
아니 이 컴퓨터가 이거.
아니 핵똥컴이시네 이거. 이거 이번에 두, 두, <laughs> 두돌림이랑,
두 탈출 각입니까?
아니 이분들요?
두돌림이랑, 어, 두돌림이랑 나랑 같이 이거 변신 캐릭인데 계속 튕기시겠네.
<laughs>
렉 좀 한번 맛보세요. 오, 잠깐만, 이분 참가하시기 전에 독 깔아놓으면 되잖아요.
가고 있습니다. 어? 아니 뭐라고 뭐, 뭐라고요?
아니 님이 지금 늦게 오시는 건데 뭐 어쩌라고요.
뭐 이 정도 페널티는 뭐.
<laughs> 근데 페널티가 심각한데요 이거?
아, 가면.
<laughs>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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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겁니까?
에? 아이 뭐 옥상 올라오세요. 옥상 올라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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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어! 떨어졌어. 어, 다행이다. 아, 평화로움이구나, 다행히도.
뭐야?
예?
아니 변신하니까 안 들어가지네.
빨리 오세요. 그거 머리, 머리, 머리 커서 그래.
네, 가고 있어요.
저 있는 쪽으로 티피 타십시오.
Yes.
이건 뭐지? 아, 이게 독 가는 거구나.
어! 아! 아!
어, 뭐지?
어, 뭐지? 난 분명히 나 있는 대로 티피 타라 했는데.
크, 이거 뭐 저한테 티피 타시니까 독에 바로 걸리셨네. 아니 뭐 자업자득 아닙니까?
어, 신발, 신발 저 잘못 본 건가요?
왜?
신발을 내가 잘못 본 건가?
왜 뭐 이상한 거 쓰고 있어? 자, 일단 빨리 시작해 주시죠. 저 마, 저, 저 똥컴, 똥컴님 때문에 개 지연되네요.
네. <coughs> 자, 그럼 첫 번째 라운드 카운트 시작합니다.
아, 오케이.
예.
쓰리, 투, 원, 스타트!
변신!
또 또?
화잇! 히드라! 나이스! 어, 잠깐만.
어, 뭐야? 아, 아, 아.
아, 평화로움, 평화로움, 평화로움.
아, 뭐야?
예! 나이스 독! 독 제대로 걸렸죠?
아, 아, 아!
독 걸려리! 아, 까비.
그래, 너는 불같은 체력이 있어.
히드라! 어, 변신?
아, 아야.
아, 뭐야. 잠 변신 해체잖아, 이거. 자, 여러분들, 마젤라는 독 위에서 신속이 걸립니다. 엄청난, 엄청난 버프가 있죠.
아니, 이분 완전 그냥 밭으로 만드셨네, 이분.
하잇!
야!
하잇! 하잇!
아, 이거 마르코 이거 평타밖에 못 때려. 아, 아, 아.
<laughs> 어어어어, 야!
어, 나 좋아.
어, 낙댐! 낙댐 개찔이네.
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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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히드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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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쩝쩝쩝쩝쩝쩝쩝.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부엉이 같은 자식!
어, 뭐야?
나이스!
아,
걸려들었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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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날아라 좀. 아우, 아우.
아! 일로와, 일로와!
아니,
불까지 걸어주마.
아,
무한 독불!
아니,
일로와.
어, 어,
야! 베놈마인! 어.
아, 변신, 변신, 빨리 제발. 아, 아,
변신!
아니.
히드라!
으, 으, 으.
콰 pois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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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거, 아이, 고통받겠어.
일로와. 일로와, 부엉아! 비둘기야, 밥 먹자! 밥 먹자!
아니,
호잇! 아이, 뭐 죽으세요. 머리통 한 대치기. 아, 까비. 변신 한 번 더. 어, 뭐야. 변신, 아, 변신 쿨이네요. 뭐, 당신의, 아, 아, 뜨거. 아이, 어, 됐다.
변신.
헛!
야, 아, 됐어.
히드라! 아!
아니, 아니, 변신 좀 해라.
야! 어디 갔어? 아, 렉 개걸려, 렉.
환수야, 환수. 아니, 변신을 못하네.
호잇!
아니, 아니, 야, 나
나이스! 다시 더. 히드라!
아니 이거,
<laughs>
아니 변신을 못하네.
아니, 뭐 변신 날아, 날, 날고 계시잖아요. 날아서 저기 멀리서 가서 변신하시면 되죠.
거의 뭐 전투력이 일 회차로 돌아갔다고 이제 뭐 봐도 상관없겠네요.
아, 이거 뭐 마젤란 괜찮네요. 뭐 저는 뭐 방어구 스위칭 다시 안 하겠습니다. 뭐야, 방어구 안 나누셨네 어차피. 여러분들 사실 마젤란이 옛날에도 말했지만은 극사기캐 중 하나예요. 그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자연계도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엄청나죠. 독, 여러분들 독이 뭡니까? 체력 일 남을 때까지 쭉쭉 달기 때문에 예, 상대방이 멍청하지 않는 이상 가까이만 안 오면 이기는데. 자, 전장 고르시죠.
여기 come on?
거기 썼어요 방금.
아니 여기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세요.
좋았어.
자, 가시죠. 준비되셨나요?
자, 두 분 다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어, 황금사과 많이 아꼈다.
자, 그럼 두 번째 라운드 카운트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laughs> 생긴, 생긴 거 봐. 갑니다.
야, 야, 어,
어? 지금 이, 야, 히드라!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좋아. <laughs>
아, 아, poison? 어, 들어와. 나 때리려면 들어와야 될걸? 불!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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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뭐야? 뭐 계속 걸리는데?
어, 뭐야, 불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나이스.
불! 아이!
야, 어, 어,
아, 하, 오케이, 나이스 걸렸다! 독 걸렸다!
야,
변신! 아, 피해 이래. 아, 공중 가면 안 되겠다, 이제. 아.
좀 괜찮아. 음, 나는 안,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음, 안 아파, 안 아파. 아, 뭐야 저거 <laughs> 독을.
아, 안 아프시면 내려오시든지.
아, 오키 오키.
아, 내려오세요.
아, 그 정도야 뭐 무시하고. 아, 안 맞아. 아, 이거 리치가 왜 이렇게 짧아?
헤헤, 메롱 빠르지롱 나는.
야, 풀렸지?
독!
어, 어.
다시 걸렸지롱. 히드라! Venom mine!
아,
Fire!
아, 아,
호잇, 호잇. 부엉이 고기!
뭐야, 어디 갔어? 순간이동해 이 사람 자꾸.
어, 어, 피해, 피해.
빠세!
아, 변신, 변신, 변신.
이쯤에서 여우 무빙 히드라!
아, 아.
포이즌볼! 아, 까비.
아니, 변신을 못하네 이 사람. 아니, 이거 변신을 못해.
얏!
아니, 그냥 죽으세요 그냥.
헷! 헷! 보이지 않아도 때릴 수 있다!
아, 아, 아,
죽어버려! 죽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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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려!
야!
히드라! 어! 야, 포이즌볼.
변신, 빨리 변신! 야, 빨리 변신!
어디 갔어?
어떻게 됐어? 아니, 변신하세요 좀!
에이꾼!
아니, 변신을 못하네.
히드라! 어!
아니, 아!
포이즌볼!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야!
아니, 이거 변신이 안 돼.
아, 님이 자꾸 변신하는데 자동으로 푸시는 거예요. 연속으로 누르시니까 그렇죠. 어, 히드라가 메이고보다 좀 기네요. 어, 이거 정말 괜찮네요. 메이고의 단점을 보완했지만 데미지는 약간 하향. 어, 메이고 데미지가 사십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내 능력을 마음껏 쓸 수 있게 나뭇잎 한번 가시죠.
어디요?
나뭇잎 한번 가시죠.
아, 오케이, 나무맵. 오랜만에 나무맵이네요. 오, 눈도 오네 이거. 눈 오면은 화질, 화질 개망이니까 일단 멈춰야겠다. 시청자분들은 눈을 싫어하시지. 자, 과연 삼 대 떡을 면할 수 있을 것인가. 하지만 사이에 황금사과를 하나도 못 뺀 두돌림이다. <laughs> 나의 황금사과를 빼, 빼야 될 텐데. 자, 바로 시작하시죠.
들어와, 들어와.
자, 그럼 마지막 라운드 카운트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아, 저기까지 안 가네.
일로 오세요.
아, 일단 변신 좀 하고요.
이용.
자, 오, 오, 큰일 날 뻔했.
변신하게 둘 것 같아요? 풀려라, 풀려라.
어, 뭐 하시죠? 이씨, 이씨, 일로와.
와, 와리가리, 와리가리. 어, 아, 야, 잠깐만. 야, 안, 못 날아. 야, 못 나니 이거.
빠세!
어.
독 걸렸죠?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들어와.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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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아, 아. 아, 이거 언제 풀?
<laughs>
아니, 이 독 이거 언제 풀려? 아호! 아호, 진짜. 아니, 끝내 김. 어, 됐다.
들어와. 헬도라!
엿!
아! 어.
떨어뜨렸고.
포이즌볼! 아!
아, 엿! 엿!
어, 육탄전! 어더더더더더더더. 이쯤에서 황금사과 아꼈던 거 하나 먹어주고 피해 흡수하고요. 이분 어디 가셨죠?
으, 으.
보이지가 않네요.
나, 나라, 나라.
저 있구만.
방금 나 한번.
황금사과 몇 개인 거야? 맞아라! 맞았다! 맞은 건가?
날자, 날자, 날자.
히드라! 어.
아,
아, 비겁하게 일로 오시죠?
마지막인 만큼. 엿,
어, 독을 피했어. 어, 견문색을 배웠나?
엿, 무장색.
히드라! 일로와, 일로와.
아, 아니 이분 어디야?
허잇! 따잇!
야, 독까지 거 그냥.
따잇! 허잇! 아!
아, 저, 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
차차! 어, 이렇게 데미지 많이 달아.
어, 꼈어, 꼈어, 꼈어. 아,
어, 나이스! 뭐야, 장애인가요?
아니,
아, 튕기셨네? 신님 이런 거 십 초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그, wait, wait. 잠깐 기다려, 기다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아니, 이거 쫄아서 나가신 거 아니에요?
십,
여러분들 이거 쫄아서 나간 거
구,
잠깐만, 잠깐만.
맞죠? 쫄았죠? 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팔,
아니, 빨리 들어오세요.
아니, 아니, 아니.
쫄으셨네.
칠,
아, 빨리 독 깔아놔야겠다.
기다려, 기다려.
육, 오,
이분이 이쯤, 이쯤에서 나간 걸로 아는데 들어오자마자 독 걸리겠지?
사. 어, 들어오셨네요. 경기 속행합니다.
하지만 독에 걸려주고!
아, 어. 아니, 이게 독을 그냥 엄청나게 내렸네.
일로와. 독바닥!
어, 어, 아.
일로와.
아니, 이.
아, 일로 오시지, 비겁하게.
기다려봐. 변신 좀 하고. 좋아. 이렇게 끝낼 수 없지.
어, 피흡을 하겠다 이거지?
아, 당근 이리 오세요.
나이스!
어, 어, 뭐야? 아니,
히드라! 아싸. 받고. 허잇!
야, 그렇죠.
아, 아, 아.
네, 여기를 지키는 수호자. 야, 야,
허잇! 어디 갔어? 여이씨. 어?
안개 때문에 안 보여.
어. 어, 잠깐만, 여러분들. 큰일 날, 큰일 날 수도 있겠는데.
빛이 길어.
히드라!
어, 뭐야?
들어와, 들어와. 독! 아, 까비. 일로와, 일로와. 이놈이냐?
변신 중에 뜨는 게 있습니까?
야, 있지. 옛날에 켄지를 못 봤나? 내가 변신 중에 죽여버렸다고.
어, 잠깐만.
자네 마지막을! 어딨지? 마지막이다! 히드라! 자, 이거 뭐 정통 삼 대 떡집.
삼 대 떡입니다.
아니, 이거 마르코가 이거 무슨 뭐네 이거.
아, 마르코요? 마르코, 마르코를 왜 무슨 뭐죠?
마, 이거 마르코 모습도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아이, 자.
<laughs> 부엉부엉 열매. 사실 마르코,
본인 손가락도 탓해야 됩니다.
맞아, 나 마르코로 검은 수염 이겼었다고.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젤란 대 마르코의 결투. 예, 마젤란의 독 러쉬로, 예. <laughs> 뭐 중간에 쫄아, 쫄아서 나가시던데요? <laughs> 자, 하여튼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승리를 마쳤고요.
아니.
네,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 보신 분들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해주신 두돌님, 켄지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좋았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전에 공 컨트롤이 나왔는데 사라졌.
변신! 아!
뭐야?
걸려라!
아.
독!
아, 뭐야, 이거 내 머리잖아. 아.